안녕하십니까. 평택투데이입니다. 코로나19로 소상공인들의 한숨이 깊어지자 평택에서도 착한 임대인들이 나서기 시작했습니다. 지역 내 건물주가 코로나19 상황이 안정될 때까지 상가 내 14개 점포 임대료를 50% 인하해주기로 약속한 건데요. 지역 곳곳에서 착한 임대인 운동이 점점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. 평택시 서정동 인근에 있는 한 상가 건물입니다. 평소 손님으로 분주할 점심시간이지만 가게는 썰렁하기만 합니다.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상인들의 어려움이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
메르스 때는 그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. 그래도 조금 그래도 저기 하다가 어느 정도 된 다음에 잡혔는데 지금은 이거 너무 확산이 되다 보니까.
해당 건물주는 경제적으로 힘들어하는 상인들을 위해 임대료를 감면해주는 착한 임대인 운동 동참의 뜻을 밝혔습니다. 상가 내 14개 점포 임대료 50%를 감면해주기로 약속했습니다. 감면액은 매달 약 1,600여만 원에 이릅니다.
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 너무 감사하죠. 이제 뭐 다른 분들도 건물주분들도 이렇게 좀 사례가 돼서 좀 많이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어요.
건물을 소유하고 있는 강천원 회장은 코로나19로 모두 힘든 시기에 고통 분담 차원에서 동참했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 메르스 사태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 임대료 인하를 결정한 겁니다.
우리 임대인들은 또 내가 또 뭔가 보호를 해야 되고 그래서 다 같이 조금 고통 분담을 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인하를 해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
강 회장은 또 향후 임대료 인하 방안에 대해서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
만약에 이제 계속 이런 힘든 상황이 간다면 이제 그때 가서 다시 또 상황을 좀 지켜보면서 어떤 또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.
정부에서도 임대인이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인하하는 경우 상반기 인하액의 50%를 임대인 소득세, 법인세에서 세액 공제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시는 이러한 긍정적인 분위기를 더욱 확산하기 위해 전통시장 건물주, 상인회, 소상공인연합회 등과 협조해 착한 임대인 캠페인을 지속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.
최근 온라인에서는 임대료 인하 사업장을 소개하는 착한 건물주 지도가 등장하는 등 많은 사람들의 공감과 응원을 받고 있는데요. 임차인들의 어려운 상황을 함께 나누자는 차원에서 시작된 착한 임대인 운동이 더욱 확산되길 바라봅니다. 지금까지 평택투데이 김은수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